기자는 바로 전쟁터에 나가서 취재하는 종군 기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와서 떨고 있는 병사에게 와서, 미군 병사에게 와서 말을 합니다. 그의 질문하기를 만일 이 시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당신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겠냐고 물으면은 당신은 어떤 요청을 하시겠습니까? 죽을지 살지 모릅니다. 언제 어느 때 총 맞아 죽을지 모릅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면은 당신은 뭐라고 당신의 소원을 아뢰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을 때 그 병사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오직 나에게 내일을 주십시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들은 포위망을 뚫고 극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그 훗날 그 종군 기자는 이 제목으로서 오직 나에게 내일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글을 써서 언론계 노벨상이라 볼 수 있는 퓰리처상을 수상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내일이 보장된다면 오늘의 고통을 얼마든지 참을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3장 12절에 우리가 이같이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해요. 지금 현재 고통이 오고 현재 고난이 오고 현재 고난이 당한다 할지라도 분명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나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환난 넘어서 찬란한 영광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로마서 8장 18절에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할렐루야. 그리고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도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소망이 있기 때문에 환난이 당하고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조금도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 우리 앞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는 기도의 힘이 있습니다. 12절 끝부분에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근거는 바로 기도의 힘이 우리를 뒷받침해 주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 것이 바로 기도의 바탕이 있고 기도의 뒷받침이 있고 기도의 힘이 있고 기도의 기적이 있고 기도의 능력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한 바울 사도는 2차 전도 여행 때 빌립보에 있을 때에 그 성에서 점치는 귀신 들렸던 여자가 와서 계속 전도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었는데 그 귀신 쫓아내 준 사람의 주인이 이 빌립보에 와서 이상하게 하고 성을 요동케 한다고 해서 고발을 했던 것입니다. 경찰도 잡혀가고 유치장에 잡혀가서 숱한 고통을 당하고 옷을 찢기고 벗기고 매를 맞고 음식도 먹지 못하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 그 착고를 채워서 감옥 속에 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 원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전도하러 왔고 선교하러 왔는데 이렇게 매를 맞고 죄 없이 매를 맞고 고통당하고 이렇게 피를 흘리고 있어야 됩니까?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이르렀을 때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미를 했던 것입니다. 이 찬미와 기도 소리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자 말자 옥터가 움직이고 지진이 나서 문이 다 열려서 그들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그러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간수장이 주 예수에 도망간 줄 알고 자기를 하려지만은 우리가 도망가지 않았다. 다 여기 있다. 그러므로 너희 몸을 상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간수가 그를 닦아주고 자기 집을 초청해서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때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전해주었고 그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얼마나 귀한 역사가 나타납니까? 이 말씀을 회상, 이 사건을 자기 회상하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기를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나도 그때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편지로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환난을 당할 때 환난에 집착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일에 한 걸음 뒤로 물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 가슴 속에 넘쳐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웃으면서 전진은 어느 순간에 우리가 당하는 환난에서 벗어나 있고 환난은 저 멀리 멀리 도망칠 줄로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인도에서 선교하시던 어떤 선교사님의 체험담입니다. 어느 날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비단뱀이, 얼룩얼룩한 비단뱀, 노랗고 한 비단뱀이 마치 큰 비단뱀이 자기를 둘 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단뱀은 이게 물체를 뭐 송아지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꽉 들고 꽉 이게 조는 힘이 엄청나게 있어요. 그래서 뼈를 전부 으스트려서 그냥 목구멍으로 그냥 넘어가게 만들면 알잖아요. 그런데 그 무슨가 이상해서 봤더니만 자기 몸을 뚫고 감고 있는데 막 조여오기 시작을 합니다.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습니다. 조이는 힘이 엄청나게 세거든요. 그러나 그 선교사는 고통 가운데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뱀은 움직이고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치면 칠수록 더 강하게 쪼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자기 삶을 맡기겠다는 마지막 기도를 조용히 드렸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기도하고 즐겨 부르던 즐겨 암송했던 시편 23편을 고요히 묵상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그 순간에 마음속에 평강이 꽉 몰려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얼굴이 환하게 빛났는데 뜻밖에도 선교사님의 몸을 죄고 있던 구렁이가 그 비단뱀이 스르르 풀어주고 숲속으로 서서히 들어가더라 그 말입니다. 만약의 경우에 선교사님 몸부림치면서 원망했다고 하면은 그 뱀에게 물려서 죽을 수밖에 없고 감겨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뱀도 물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간증인 것입니다. 지금 세상의 환난이 우리를 조여오고 있다고 할지라도 현재 우리는 조여오는 것이 많잖아요. 물질적인 문제도 조여오고 가족의 문제도 조여오고 원수 같은 코로나도 조여오고 말할 수 다 환난이 조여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실망할 수 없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무기가 있습니다. 이 기도라는 무기를 그냥 내버려두고 천정에 그냥 선반에 올려놓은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여라고 외치고 찔 때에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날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린 기도를 사용해서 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는 성도의 따뜻한 돕는 손길이 있습니다. 13절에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실천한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도 실천해 보려고 해서 힘이 없어 아직까지 많이 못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실천하지 않습니까? 이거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바울 사도가 가는 곳곳마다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았고 병든 몸이고 가서 복음을 전파해야 되고 죽을 것 위협하는 게도 주위에는 쓸 것을 공급해주고 특별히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바로 바울 사도에서 목숨까지 내릴 정도로 많은 사람 주위에서 도와줬기 때문에 그 일을 잘 감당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바로 신앙 때문에 자기 산업을 빼앗겼으면 재산을 몰수당했습니다. 핍박을 받아서 감옥에 가기도 했습니다. 또 말해서 추방당하기도 합니다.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냥 다 핍박을 받고 고통당하고 이리 쫓겨다닐 수밖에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아무도 없으니까 이런 사람들을 도와주어라. 특별히 로마에는 바로 많은 사람이 고향에서 쫓겨나니까요. 갈 곳이 없으니까 그 사람 많은 곳에 모여서 살자. 우리 어려움 당하고 시골 때만 하면 서울로 갑니다. 우리 고향에서 서울로 갑니다. 서울 가면 사람 많은 데 가서 먹고 살자 해서 가는데 그 사람들을 도와줘라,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당부하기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서 증인이 되라고 하는 그 말씀의 실천을 따라서 말씀을 전하게 다는 사람을 순회 전도자라, 순회 전도하는 사람들이라, 순회 전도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도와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요. 우리 교회가 40년 동안 지탱한 것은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그 열심과 도움과 힘씀과 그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 함께 하기 때문에 이 교회가 지탱해 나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내가 도움을 하나님께 받았으므로 또 우리는 그것을 나눌 수 있을 때에 더 많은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 3서에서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칭찬하기 위해서 쓴 글이 바로 요한 3서 5절로 6절 상반부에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에게 행하는 것이 신실한 일이니 저희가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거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 바로 나그네 된 사람, 순회 전도자를 친형제처럼 생각하고 도와주고 후원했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이 가이오라는 사람을 칭찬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의 주위에서 도움을 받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도움도 있었고 주위에 가깝게는 부모님들, 형제들, 친척들, 그리고 또 자녀들의 도움도 받았지만은 알지 못하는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오늘까지 살아왔으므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환난당 고통당할 때에 함께 도와줄 때에 하나님이 더 큰 은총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환난에 처했습니까? 우리는 무방비 상태에 놓이지 않습니다. 환난 중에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바로 우리 환난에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기도 힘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돕는 성도들의 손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환난에서 실망하지 말고 승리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환난에서 이겨낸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환난 중에 우리는 그곳에서 쫓겨서 넘어지고 쓰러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소망을 가질 때 한 돕는 손길을 통해서 분명코 그 환난에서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앞에는 어려움도 오고 고통도 오고 시련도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우리 쓰러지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예배위원으로 수고하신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시고, 또 나아가서 국을 제공한 손길과 또 끓이게 수고한 손길과 부엌에서 일하는 모든 손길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더해 주시옵시기를 원하고 바라며, 건강도 주시옵시고 은혜도 더해 주옵시고 기쁨도 더해 주옵시고 오늘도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피곤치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남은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의 역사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감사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을 들어 주여 세 번 부르고 감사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